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최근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육십 대 노숙인 남성이 흉기에 찔려 숨진 일이 있었는데요. 이 일은 아무런 사회적 관심도 받지 못한 채 묻혀버리고 말았습니다. 경찰은 노숙인을 살해했다고 자수한 일을 수사했지만 이렇다 할 범행 동기를 찾지 못했고요. 지난해 이상 동기와 흉기 난동 범죄가 잇따르면서 경찰은 기동순찰대와 형사기동대까지 신설했습니다. 또 불심 검문과 같은 단속을 늘렸지만 범죄로부터 노숙인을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그 많은 씨씨티비도 범죄를 막거나 범행 현장을 찍지는 못했고요. 사건이 남긴 의문과 사건에 따른 공포와 슬픔은 온전히 남은 노숙인들의 몫이 됐습니다. 노숙인의 죽음이 아니었더라도 우리 사회가 이처럼 조용했을까요? 사람의 생명은 누구나 소중하다는 말이 모두에게 해당되는지 다시 묻게 됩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전라남도가 국립의과대학 신설 정부 추천을 위한 용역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지역뉴스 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지역노동계가 광양 황금산단 내 건설 현장에서 발생한 사망사고와 관련해 철저한 진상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 들어봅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반려견 놀이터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오전에는 구름 많겠고 오후에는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여론조사 기관인 리얼미터가 실시한 광역단체장 직무수행평가에서 이십이 개월간 지켰던 일 위 자리를 내주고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년 뒤 지방선거를 진두지휘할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위원장 선거가 재선 현역 의원인 목포 김원이 의원과 여수갑 주철현 의원 간 양자 대결 구도로 치러집니다. 대통령 주재 국무회의에서 공우주발사체 국가산업단지 조성안이 국가정책사업으로 확정돼 예비타당성 조사가 면제됐습니다. 성인과 청소년 풀, 어린이 풀, 유아풀 등 네 개 물놀이장과 부대시설을 갖춘 광양 백운제 테마공원 물체험장 개선 공사가 마무리돼 내달 이십삼 일 개장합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역 뉴스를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브리핑입니다. 빅터뉴스 장봉현 광주전남 총괄본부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봉현입니다.
네, 어제 간추린 뉴스를 통해 전해드렸는데 전라남도가 동부권 반발에도 불구하고 전남권 의과대학 신설 정부 추천을 위한 용역을 강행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남도는 국립의대 대학병원 신설 정부 추진 추천을 위한 그 용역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어, 우선 협상 대상자와 협상을 통해 이달 말까지 계약을 완료한다는 방침이고요. 정부 추천 대학 선정을 위한 용역 절차는 총 삼 단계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어, 공정성을 위해서 단계별로 독립된 전문가 위원회를 구성해 운영하기로 했고요. 전남도는 칠월 본 용역에 착수해 시월까지 대학 추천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이고, 추진 과정에서 도민과 대학, 전문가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법무법인이 추진, 법무법인이 그 추진 과정의 절차를 알지 또 법률 적합성을 검토하게 하는 등 모든 과정을 그 공평 무사하게 처리하겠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네. 그런데 순천대는 이번 공모에 불참한다는 입장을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번 공모와 관련해 순천대가 불참하겠다는 입장을 거듭 밝히는 상황에서 실제 공모에는 목포대 한 곳만 응모할 가능성이 커진 거죠. 어, 문제는 전남도가 이번 용역에 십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을 투입을 하게 되는데 목포대 한 곳을 대상으로 본 용역에 착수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그 전남도는 순천대 그 국립의대 공모와 관련한 소통 자리를 다시 한번 갖자고 재차 요구한 그런 상태입니다.
네. 이 전남 기초의회 의장들이 회기 중인데 단체로 외유성 제주 연수를 다녀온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다고요.
네, 특히 이들은 전반기 의장 임기 종료를 한 달여 앞두고 수천만 원에 달하는 혈세를 들여 수행 비서까지 동원한 채 연수를 다녀왔습니다. 전남 스물두 개 시군 가운데 여수, 순천, 강진, 영암, 무안, 함평, 완도 군의회를 제외한 열다섯 개 시군의회 의장들이 지난 십사일부터 이박 삼일 일정으로 제주도 연수를 다녀왔는데요.
네네.
앞서 이들은 지난달 중순쯤 일본과 대만 등 해외 연수를 계획했었습니다. 그런데 전염병과 지진 등 현지 사정으로 취소가 되자 의장 임기가 끝나 자칫 연수를 못 갈 수 있다, 그런 우려 때문에 부랴부랴 국내 연수를 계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어, 연수 일정을 보니까 그 한 시간 남짓한 활동평가 보고서를 제외하면 나머지 뭐 전부 다 뭐 제주 관광지를 둘러보는 것으로 짜여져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연수 목적은 각 시군 의장 간 유기적 네트워크 형성인데요. 그런데 이달 말 전반기 의장들의 임기가 끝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여행을 다녀왔다. 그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이 무엇보다도 의사 일정 기간 중에 연수를 강행한 것으로 확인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이미 일 차 정례회가 끝난 장흥군의회랄지 또 담양군의회를 재개한, 제외한 그 나머지 시군 의장들은 모두 정례 회기 중에 어, 이번 연수를 떠난 거거든요. 어, 연수 비용 같은 경우를 보니까 전남 의장협의회로부터 기금 이천사백만 원을 지원받아서 추진을 했고요. 도내 각 시군 의회가 연간 천만 원의 부담금을, 분담금 그 대한민국 시군 자치구 의장협의회에 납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가운데 일부를 전남 의장협의회 기금 명목으로 다시 돌려받아서 이번에 경비로 쓴 겁니다.
네. 네.
어, 이뿐만 아니라 전남 의장협의회는 격식을 갖춰야 한다. 그런 이유로 도내 각 시군의 의장 수행비서 몫으로도 일 인당 구십만 원씩 예산을 마련해서, 어, 이번 연수를 떠났는데요. 수행비서 총 경비도 천오백여만 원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련된 연수비는 뭐 항공료랄지 호텔비, 일단 먹고 쓰고 뭐 자는데, 뭐 관광지 다니는데 그런 데 다 사용이 됐더라고요.
네.
전남 의장협의회는 이번 연수는 전남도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시군 간 협력과 의장 임기 이후에도 협력을 강화하자는 취지에서 경비로 추진됐다, 그렇게 해명을 했거든요. 그런데 시민단체에서는 그 특별한 목적도 없이 제주도에서 일 인당 하루 오십만 원이 넘는 지출을 납득하는 시민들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느냐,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빅터뉴스 장봉현 광주전남 총괄본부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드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광양 황금산단 내 발전소 공사 현장에서 작업 노동자가 추락해 사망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역 노동계가 건설사와 관계당국의 대처 방식을 지적하며 진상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플랜트 건설노조 전남 동부 경남 서부지부 강동구 사무국장과 관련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사고를 좀 개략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떤 사고였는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 사고는 삼십구 미터 높이에서 철골 자재를 인양하고 배관 파이프 리프팅을 하던 중 어지러움을 호소하며 의식을 잃고 추락하는 과정에서 안전벨트에 충격을 동반한 추락, 추락 매달림 사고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현재 정확한 사망 원인은 나왔습니까? 어떻습니까?
사망 진단서에는 심실세동 추정으로 밝혀졌고요. 직접적인 사망 원인에는 그 국과수의 부검 결과가 일 개월 후에나 나올 예정이고요. 이 심실세동 추정은 그네식 안전벨트가 혈관을 압박하며 혈류의 진행을 막아 심정지 상태가 되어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지 사망의 직접적인 원인이 아닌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찌됐건 지금 한 달 뒤쯤 국과수 부검을 통해서 최종 결과는 나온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 지금 노동조합하고 유족 측이 건설사와 관계 당국의 대처 방식이 문제가 있다 이런 내용이 지금 성명서를 발표했는데 어떤 부분들이 문제라고 보십니까?
네, 그 지금 고용노동부 현장 조사에 앞서서 업체 측의 그 안전보건관리자는 재해자의 그 배치 전 건강검진이나 인적사항 등 사실에 근거한 정보도 그 전혀 확인하지 않고 원래부터 재해자가 지병이 있었던 것처럼 예단하고 고용노동부의 질병으로 인한 사망사고로 초기 구두보고가 되었으며, 그 이후에 그 고용노동부 재해조사관은 개인의 질병 사망사고로 현장 조사를 진행, 진행하였고요.
네네.
재해자는 사망 사고조사 보고서에도 사망 원인이 개인 질병으로 해석되어 작성되었습니다.
아,
또한 현장에서 산업재해가 발생되면 응급조치를 취하고 환자를 신속히 이동, 이송해야 하는데 사고 발생 보고를 받고도 재해자를 이삼십 분가량 방치하였습니다.
아.
이는 산재를 은폐하려는 의도가 다분하고 산업안전보건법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산업재해로 사망자가 일 명 이상 발생하면 중대재해처벌법 대상자가 되기 때문에 안전조치 미흡으로 인한 사망사고에 대한 처벌을 받지 않기 위해 재해자를 질병사망으로 몰아가고 있고 계획적으로 사고를 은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회사 쪽이랄지 관계 기관들은 질병에 의한 사망이다 뭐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고, 지금 노동조합하고 유족 측에서는 산재를 은폐하려는 거다, 그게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걸 산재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들은 어떤 것들입니까?
산재, 예, 지금 현재 상황은 그 질병에 의한, 지, 지병에 의한 그 상황이 아니고 일단은 이 추락사, 추락을 동반한 그 매달림 사고입니다.
네네. 네. 아.
이게 어떻게 지병으로 지금 계속 해석되, 해석되고 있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국장님께서는 이게 명백한 추락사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이 사고 당일 오전에 다른 사고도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그건 어떤 건가요?
네, 지금 그 유월 십일 아홉 시 삼십 분가량에 같은 현장 같은 업체에서 용접사로 저 재직하고 있는 분이 이, 이 미터, 약 이 미터 정도 아래로 추락을 하여가지고 왼쪽 팔이 골절되어서 그 병원에서 수술하고 입원 중인 것, 입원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 사고 후에 원래 업체에서는 안전교육이 들어가야만 맞거든요.
네.
근데 그 안전교육만 실시했어도 사망사고로 이어지지 않을, 않았을 텐데 하는 그, 그런 아쉬움을 가져봅니다.
그러니까 이, 이게 지금 사망사고 직전에 있었던 다른 사고였던 겁니까?
네, 한 시간 정도 전, 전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사고가 있으면은 사고 현장의 작업을 중단을 하고 그 교육이랄지 그런 부분들이 좀 이루어졌다라면 사망 이후에 사망사고는 아예 미연에 막을 수도 있, 있었다. 그런 부분이 아쉬운 대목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저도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삼십구 미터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사망사고 같은 경우. 보통 이렇게 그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할 경우에 각종 안전 장치들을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대로 돼 있었던 건가요?
좀 그게 아쉬운데요. 허점, 아주 허점이 많은 허점 투성이의 현장입니다. 고소작업의 기본인 추락 방지망 자체도 설치하지 않았고요.
네.
그 올해 들어 바이오매스 현장에서 저희 조합에 보고된 크고 작은 사고만 해도 열 건이 넘습니다.
아, 지금 그 바이오매스라는 건 그 지금 현재 건설 현장을 부르는 이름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 올 상반기 동안 그렇게 많은 사고들이 있었다는 말씀이세요?
네, 지금 이제 저희들한테 이렇게 보고된 사건만 해도 한 열 건이 넘는데, 그, 뭐, 알아서들 지금 처리하신 부분들, 보고가 안 된 부분만 해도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아까 이제 추락 방지망 없이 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통상 이런 부분은 가장 기본적인 조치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그 현장뿐만이 아니라 기초적인 이런 안전 이 시설 자체가 굉장히 미흡합니다.
예.
지금 전 현장의 실태일 겁니다, 아마.
아, 아, 그래요. 제가 뭐 얼핏 듣기로는 상당히 대기업에서 하는 공사라고 들었는데 대기업이 하는 건설 현장 공사도 지금 말씀하신 이런 기본적인 안전 조치들 또는 안전 장치들도 없이 공사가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시네요.
조금 형식적인 그런 너무 그냥 안일하게 대처하는 지금 안전 조치들이 정말 이 조합원들의 그 생명을 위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까 그리고 지금 사고 이후에 조처 부분에 대해서도 좀 지적을 좀 해주셨는데 그 부분을 조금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 지금 재해자가 보, 저 지상으로 내려온 시간이 열한 시 십육 분입니다. 근데 일 분 전인 열한 시 십오 분에 최초 신고가 들어갔다고 나오고 있고요.
네.
구급차가 현장 도착한 시간이 벌써 열한 시 사십이 분입니다. 구급차가 현장을 떠난 시간도 열한 시 오십사 분이고요.
예.
사저, 사고 추정 시간이 열 시 오십 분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십오 분 동안 신고도 되지 않았고요.
아,
한 시간이 넘도록 이 재해자가 현장에서 방치되어서 골든타임을 놓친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 업체의 안전조치 미흡을 떠나 대체 능력의 부재라고 할 수 있으며 지금까지도 자신들의 책임이 없을 앵무새 마냥 떠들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고 이후에도 골든타임을 놓쳤다. 초동 대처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그 부분에 대한 능력도 좀 부재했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런 사고들을 막기 위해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건데 이 시행되고도 이런 안전사고들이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변함은 없고요. 형식적인 안전교육, 심지어는 그 안전교육 자체도 서명지에 서명만 하고 가라고 이런 식으로 강조하고 있는 게 현재의 실정입니다.
아, 그래요? 아니, 법이 이렇게 강화가 돼가지고 그 안전교육, 아니, 안전과 관련된, 어, 당사자랄지 또는 사업주가 처벌되는 상황까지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육 자체, 교육부터가 형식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조사를 해본 결과 심지어 뭐 여기 이 현장뿐만 아니라 다른 현장도 거의 그냥 뭐 형식적인 사진만 찍고 서명만 받고 이런 아주 그냥 통과 의례식으로 생각하는 이 자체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그, 그러면 지금 어찌됐건 산업 현장 안전의 핵심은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의 의지 그리고 그들의 역할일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뭐 경각심 내지는 또 주의 의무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 여전히 그런 좀 해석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이런 그 책임져야 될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들에게 전혀 지금 뭐 의지나 뭐 이런 것은 엿볼 수 없고요.
예.
하지만 그 지금 현재 현실은 원청의 그 공기 단축 압박으로 우리 조합원들이 지금 죽음으로 내몰고 있음을 이번 사건으로 정확하게 증명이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원청사가 공기를 단축하라고 그러면 하청사 같은 경우는 안전은 뒷전이고 이 공기에 맞춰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안전이, 예, 말씀하시죠.
지금, 예. 지금 현재 이 공기 단축 문제 이 부분을 가지고 지금 뭐 조합원들은 뭐, 뭐 연장이나 뭐 야간 작업 등 이런 부분으로 계속 이 피로도나 이 스트레스가 대단히 많고요. 지금 이런 안전사고들은 그로 인한 것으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앞서도 잠깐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건설사 입장을 좀, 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 지금 그 아주 대기업이라고 하는 건설사죠. 그분들은 아주 초지일관합니다. 아주 그리고 다른 곳하고 다른 그 안전관리 시스템, 그 시스템이 지금 펑크가 나기는 했지만 자신들의 그 책임은 없고 모든 것을 지금 재해자의 그 책임으로만 전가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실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지금 이제 보니까 계속 집회도 하고 계시던데 이 문제를 좀 어떻게 풀어나가야 한다고 보시나요?
하, 오늘로 지금 고인은 지금 열흘째 평안하게 가셔야 할 곳으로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전 일곱 시면은 고인을 그 평안하게 보내드리러 현장의 동료 조합원들이 진실규명과 안전조치가 진행되지 않으면은 정상적인 작업을 하지 못하겠다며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물론 최우선적인 것은 고인을 평안히 가시게 하는 게 최우선적인 문제겠고요.
책임 회피로 그 일관하는 건설사가 유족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보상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의 생명과 안정이 보장된다면 우리는 현장으로 복귀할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플랜트 건설노조 전남 동부 경남 서부지부 강동구 사무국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순천만 국가정원 반려견 놀이터가 다시 문을 열었다고요?
네, 순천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순천만 습지와 순천만 국가정원에는 반려견 놀이터가 있습니다. 이 순천만 습지 반려견 놀이터는 보호자가 상주해야 하는 반면에 이 순천만 국가정원 반려견 놀이터는 보호자가 없어도 되는데요. 국가정원 서문 역사관 뒤편에 위치한 이 반려견 놀이터는 지난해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당시 조성한 곳입니다. 전문 자격을 갖춘 직원이 반려견을 무료로 돌봐주는 반려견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네.
박람회가 종료된 이후 잠시 문을 닫았던 이 반려견 놀이터가 올해 국가정원이 재개장을 하면서 다시 문을 열게 됐습니다.
예, 다시 문을 열면서 달라진 점도 있다고요?
네, 반려견 놀이터는 이 천사백 제곱미터 규모의 야외 잔디밭과 다양한 놀이시설이 조성돼 있는데요. 그늘막이 있긴 하지만 요즘처럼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를 웃도는 등 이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 여름철에는 사람도 개들도 더위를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냉난방 시설을 갖춘 실내 놀이터를 추가로 조성해 여름철 폭염과 장마에도 겨울철 추위에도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마련했다는데요.
네.
또 최대 이용 시간을 기존 하루 세 시간에서 네 시간으로 늘려서 관광객들이 더욱 느긋하게 국가정원 곳곳을 둘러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반려견 놀이터에서 잘 놀고 있는 반려견의 사진과 영상도 제공해, 어, 지난해 많은 이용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다는데요. 올해도 시설과 서비스 등을 개선해 더 운영해 나간다고 합니다. 순천시 정원운영과 정원운영 이 팀 차영현 팀장의 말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작년은 박람회다 보니까 찾아오시는 관광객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반려견도 되게 많이 왔었는데 한 사천사백 명에 반려견 한 오천 마리가 넘게 저희 반려견 놀이터를 찾아왔습니다. 올해는 이제 재개장한 지 한 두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 한 오백 명에 한 오백이십 마리 정도 현재까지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맡겨놓고 돌아가실 때 이용자 만족도 설문조사를 하는데 여기가 그냥 무료 돌봄 서비스다 보니까 이용자 만족도는 뭐 거의 최고로 <laughs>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그 임시 천막 같은 걸로 실내 놀이터를 운영을 하긴 했었는데 이번에 재개장하면서 다시 재정비를 해가지고 냉난방 시설을 다 갖춘 실내 놀이터를 한 오 평 정도 조성해가지고 현재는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찾아오시더라도 또는 겨울에 추울 때 찾아오시더라도 반려견 맡기는데 문제가 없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반려견 놀이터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는데요. 순천만 국가정원 누리집에서 예약을 통해 신청할 수 있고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반려견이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안전사고 등의 이유로 체중 십이 킬로그램 미만, 체고 사십 센티미터 미만의 소형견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 네.
특히 반려견 놀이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국가동물보호정보 시스템에 반드시 등록된 상태여야 하고요. 광견병 등의 각종 예방접종 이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이용 수칙과 더불어서 전문 자격을 갖춘 직원이 이 반려견의 성향에 따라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 더욱 안전하게 운영될 수 있다는데요. 반려견 놀이터 김선희 센터장의 말입니다.
아이들이 오면 이제 저희가 아이들에 대해서 물어봐요. 견주분들한테. 그래서 이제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르게 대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마다 뭐 공놀이를 좋아하면은 그런 위주로 좀 놀아주고, 아니면 이제 사람을 좋아하고 그 친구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조금 안아주기도 하고 좀 친구들이랑 조금 격리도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좀 하고 있어요. 실내에서는 이제 야외에서 좀 놀다가 아이들이 아무래도 더워서 너무 지치다 보니까 안에서는 이제 에어컨도 좀 쐬면서 보통 요새는 낮잠을 조금 자기도 해요. 그래서 낮잠 자는 거 이제 저희가 그 견주분들한테 막 사진이나 이런 거 보내드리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 광주에서 순천으로 관광을 왔다는 한 이용자를 만나 이야기도 들어봤는데요. 평소 여행을 계획할 때 반려견과 함께 여행하기 위해 관련 돌봄 시설 등이 갖춰져 있는지를 좀 가장 중요하게 고려한다고 합니다. 아, 하지만 순천에 오래 체류하기에는 인근에 반려견 동반이 가능한, 가능한 식당이나 카페, 숙박시설 등이 부족해 아쉽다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반려견과 함께 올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맡겨놓고 안전하게 제가 마음 편하게 곳곳을 다 둘러볼 수 있게 네 시간 정도가 최대 시간이더라고요. 그 시간이면은 동문 서문을 다 넉넉하게 보고 또 휴식도 취하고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서 그 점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딱 하나 조금 더 아쉬운 게 있으면 강아지와 함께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간식이나 먹을거리를 그 살 수 있는 매점 이런 것도 조금은 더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인근에 이제 뭐 식당이나 이런 곳이 반려견과 함께 견주가 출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조금은 더 개선이 됐으면 하는 생각은 반려견, 반려묘를 키우는 분들의 어떤 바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현행법상 동물의 출입이나 전시, 사육에 수반되는 영업을 하는 경우에는 동물 출입을 위한 공간과 또 식품 적개복 영업장을 분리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소위 애견 카페라고 해도 사실상은 불법입니다.
네.
하지만 반려동물 인구가 늘면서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반려동물 동반 출입 음식점을 시범 운영하도록 승인하고 있는데요. 반려동물 친화 관광도시로서 이 반려동물 동반 관광객이 찾아, 찾아오도록 하기 위해서는 또 이러한 규제를 지혜롭게 풀어나가기 위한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반려동물 도시를 지향한다고 하니까 이런 지혜, 지혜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